네, 안녕하세요. 파주 모먼트 가구 특가 판매 가구점입니다. 오늘은 앉아서 해야 되는 이유가 좀 여기가 거리가 좀 좁아서 저희가 여기에 안 될 것 같아요. 그 서서 했을 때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앉아서 하면서 뭐 일어났을 때는 좀 잘리긴 할 텐데 일단은 하겠습니다. 어제 마-, 조명 좀 켜주세요. 이거요. 조명을 저희가 <laughs> 일단 켜고 할게요. 그 어제 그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소파를 갖고 왔는데 오늘 오전에 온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좀, 아, 그리고 제가 저희가 좀 실수가 있어도 저희는 라이브를 고집하다 보니까 저희가 좀 약간 이런 변수가 <laughs> 좀 있긴 해요. 근데 그 이해해 주시고요. 저희는 편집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. 자, 그럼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그저께 얘기했다시피 소파는 와 있습니다. 오늘 왔는데 어제 오기로 했는데 오늘 급하게 오전에 오는 바람에 했는데, 예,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. 소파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제목 그대로 그냥 저 믿고 저, 저 믿고 그냥 사셔도 될 것 같은 그 제품입니다. 제품 정말 훌륭합니다. 퀄리티 정말 저희들도 퀄리티 정말 끝내주고, 그 다음에 바느질 꼼꼼하고요. 그리고 캐치라는 이태리 캐치 원단이고요. 뭐 긁힘이나 그리고 뭐가 이물질이 묻었을 때 닦아지는 능력, 그리고 이게 스크래치도 강해요. 그리고 여기다 발수처리까지 다 가능하고요. 그리고 사 인용입니다. 사 인용인데 길이는 삼 미터 내로 이천구백, 삼, 삼천 그렇게 나온 거고요. 사 인용입니다. 사 인용. 쓰리바디라 그래서 삼 인용이 아니고 사 인용 길이고요. 그리고 색상은 핑크, 약간 인디 핑크 색상은 나와서 정말 요즘은 올해 핫한 색상은 소파는 핑크입니다. 그래서 요새 많이 인기 있고요. 그래서 이런 제품 자체가 나온 것도 정말 괜찮아요. 그리고 제품 사-, 가격도 내가 설명드릴 텐데요. 저희가 일반적인 매장에서는 판매 가격은 이백사십에서 이백육십이 나가는 게 맞아요. 이 제품은 저희들도 매장에서는 이백삼십, 이백사십씩 팔고 있고요. 뭐 안 되면 이백십이겠지만, 그러니까 저희가 솔직히 얘기하면 제품을 도매가로 솔직히 얘기하면 받아오는 금액도 백만 원 중후반대로 알고 계시면 돼요. 근데 저희가 이 금액 팔십오로 어제 얘기해 드렸어요. 팔십오, 팔십오만 원이에요. 백만 원 뭐 초반도 아니고서 가격 자체도 삼분의 일 가격으로 보시면 되고요. 도매 가격에도 반 가격으로 거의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렵게 아는 선배한테, 제가 지인분한테 제가 어렵게 부탁해서 갖고 온 건데 일곱 조가 있어요. 저희는 팔십오에 드릴 거고, 배송비는 수도권 오만 원이고요. 그 외 지역은 저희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그래도 이익적인 부분이 상당히 더 많으실 거라 생각하고요. 제품 자체로는 뭐 설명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벽합니다. 이 정도는 정말 역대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제품에 대한 설명 잠깐 드려보면요. 길이 뭐 사 인용으로 해가지고 삼 미터 내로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쿠션은 저희가 두 개가 같이 갈 겁니다. 그리고 헤드레스트 기능, 기본적인 헤드레스트 기능, 기능은 다 되더라고요. 정말 좋더라고요. 부드럽고, 그리고 각도 조절이 돼요. 이게 각도 조절이라는 건 뒤에서부터 아, 일 단, 이 단, 뭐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좀 중요한 거, 팔걸이도 이게 됩니다. 조절이 돼요. 그래서 팔걸이 같은 경우는 티비 시청했을 때 자연스럽게 기대서 티비 시청이 가능하도록 했고요. 그래서 팔걸이 기능까지도 양쪽으로 저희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<clears throat> 통, 그러니까 다리를 통스틸을 썼어요. 그 소파 중에서 제일 비싼 다리가 통스틸입니다. 통스틸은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일자로 쭉 펴져 가지고 통으로 된 스틸을 말하는 건데요. 이 통스틸은 정말 비싼 가격인데도 여기다가 적용을 한 거예요. 물론 가운데는 다리발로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고요. 두 개로 이렇게 한 거고, 그 여기도 통스틸 마찬가지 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부분적인 부분 있잖아요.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도 여섯 가지 올라가고 쭉 내려가고 안에다 삽입을 한 거예요. 스틸을 소파 안으로 삽입한 이런 기술 같은 것도 정말 뛰어나고요. 저희가 맨 처음에 딱 왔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. 이 제품 가격 정말 사셔도 제가 저희 회원님들한테만 맨 처음에 공개 드린 거예요. 그리고 그때 얘기다시피 가격은 제가 이, 삼 일 후에 저희가 삭제를 할 거예요. 다른 매장에서도 피해가 많기 때문에 그걸 없애려고 그냥 너무 저를 시기질투 해가지고 제가 그냥 가격은 이, 삼 일 저희 밴드 회원님께만 먼저 알려드린 거고요. 그리고 고객, 밴드 고객님께만 알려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삭제를 할 거고요. 그리고 제품 정말 괜찮습니다. 색상, 디자인, 뭐 퀄리티 완벽합니다. 요거 가격 또한 정말 들, 뭐 <laughs> 다 이백만 원대 생각하셨을 텐데 팔십오예요. 그리고 뭐 주문은 지금 뭐 일 대일 채팅으로도 가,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문자, 그 다음 핸드폰 문자, 그 다음에 뭐 위에 공지에 띄어 있긴 해요. 매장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. 그리고 뭐 세, 어, 어제 그, 그때 잠깐 올렸는데 맛배기를 올려놓은 건데 세 분 정도가 저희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한 분은 계약을 하셨고 두 분은 보시고 예비 뭐 계약을 하셨는데 뭐 물론 오셔서 보시면 되고요. 근데 뭐 한 네 조 정도, 일곱 조니까 한 네 조 정도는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오늘 내일 정확히 오셔서 보셔도 되고요. 저는 급하게 뭐 사시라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그냥 천천히 보시고 제품 괜찮으시면 가격, 저희 집은 저희 뭐 항상 강조하지만 저희 집은 뭐 강제로 파는 데도 아니고요. 뭐 그렇다고 저희가 뭐 잡는 것도 아니에요. 그래서 저희 집 매장의 가장 특, 특, 큰 특징, 에이에스 잘 되고 그 다음에 제품 괜찮고 가격 괜찮으면 가시더라도 다시 오셔서 사시면 되고요. 저희 집은 이렇게 편하게 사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빠르게 수량이 없어질 거라 생각하고요. 일단은 뭐 보셔도 되고요. 여기까지 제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